안녕하세요. 유리 공예가 양유한입니다. 하루 종일 수시로 물을 마시는데요. 히비스커스와 레몬밤을 물에 우리는 저만의 레시피로 물을 만들어요. 항산화 작용뿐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어요. 여기에 레몬이나 오렌지, 라임 등을 얇게 썰어 넣으면 상큼해서 마시기 좋답니다. 뜨거운 가마와 함께 살고 입으로 불어서 유리 모양을 만드는 블루잉 기법으로 작업하기 때문에 입술은 물론이고 손, 피부 모두 자주 건조해져요. 그래서 작업 중 틈틈이 보습감이 풍부한 핸드크림과 립밤을 발라주는데요. 핸드크림은 적당량을 손에 덜고 부드럽게 문지르면서 흡수시켜요. 열기 때문에 화상을 입을 수 있다고 해서 립밤은 자외선 차단 성분이 있는 것으로 바르고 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아이템은 디퓨저인데 새로운 자극이 돼 작업할 때 좋은 영감을 준답니다. 작업을 마치면 본격적으로 피부 관리를 시작해요. 화장수와 크림 미스트로 열감을 내리고 에멀전, 크림, 오일로 피부에 수분과 영양을 꽉 채워주죠. 저만의 뷰티 리추얼, 어떻게 보셨나요? 환경과 상황에 따라 자신에게 잘 맞는 뷰티 케어를 해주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의 뷰티 루틴은 어떤가요? Say someday, someday.